네, 19번입니다. 자, 표평면 위에 4개의 정점이 이제 고정된 점이 있다. 이 다음에 4점 A, B, C, D가요. 자, 이 정사각형의 내변 위에 자, 존재하도록 이 정사각형을 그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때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이제 그런 과정이다라는 겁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지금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A하고요. 자, B하고 이제 C하고 D라는 점은 이제 문제에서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이때 이 네 점을 포함하는 정사각형을 그리겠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한번 그려볼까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그려봤을 때 여러분 사각형 보이십니까? 이 사각형 의 각 변 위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그리고 D가 있도록 이렇게 사각형, 자, PQRS를 이제 그려보자라는 거죠. 이게 PQRS. 이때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일단 정사각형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셔야 되겠다. 그죠? 좋습니다. 자, 그거를 이제 시키는 대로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시키는 대로 잘 따라가는 게 이제 중요한데, 자, 먼저 A를 지나고 A를 지나고, 자, 그리고 이제 두 점 BD를 지나는 이제 직선에, 자, BD를 지나는 직선 수직인 요 직선의 식을 구하시오라고 했네요. 일단 한번 구해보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다가 이제 L1부터 한번 같이 구해봅시다. 자, A라는 점은 지금 마이너스 1,4라고 주어졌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1,4고요. 자, 그리고 지금 얘하고 지금 수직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자, B가 지금 마이너스 3,0이고 D가 문제에서 1,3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요 직선의 기울기가 4분의 3이잖아. 그죠? 4분의 3이니까 요 아이는 이제 수직이 조건이 뭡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얘가 4분의 3이면은 자, 요 아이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요. 자, 어떤 점을 지난다? 마이너스 1,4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x 플러스 1 더하기 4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정리 한번 해보자. 그 y는요, 마이너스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3분의, 이거 통분할게요. 12가 되어서, 자, y는요, 마이너스 3분의 4x 더하기 3분의 8이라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시죠. 자, 그래서 이제 가에 들어가는 식이 얘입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가 지금 현재 자, 가라는 거고, 자, 문제 맨 밑에 이제 보시면은 이 가에 들어가는 식을 뭐라고 하자? fx라고 하자 그랬고요. f알파의 값을 이제 구해야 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됐니? 자, 그래서 위에다가 먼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이제 가식을 찾았어요. 이제 요 아이가 이제 f 이제 x가 되는 것이고, 자, 바로 f 알파라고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f 알파를 구해야 되니까. 그래서 f 알파는 마이너스 3분의 4 알파 더하기 3분의 8. 이제 나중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제 요 아이가 되겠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한번 계속해서 읽어봅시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했냐니까, 우리 지금 이 직선의 식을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A를 중심으로, 자, 원을 그었대. 원은 어떤 원이냐? 반지름이 존재하겠죠. 그 반지름의 길이가 요 BD의 길이하고 같더라, 이 소리입니다.
자, 지금 이제 A를 중심으로 해서요. A를 중심으로 해서 원을 이제 그릴 건데 그 반지름이 뭐하고 같더라? 이 BD하고 같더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점의 좌표를 알죠? 이게 4고 얘가 3이니까 피타고라스 수에 의해서 요 길이는 5가 되지 않습니까? 그 반지름의 길이가 5가 되더라 이 소리고요. 자, 지금 A를 중심으로 원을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여러분 A에서 E까지도 뭐가 됩니까? 5가 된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 L1하고요. 이 L1하고 만나는 점이 두 개가 있을 거잖아요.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점 C하고 가까이 있는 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 원하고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 이제 두 점에서 만나잖아요. 근데 이 C하고 가까이에 있는 그 점을 E라고 하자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 요 점의 좌표를 E라고 하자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어디까지 읽었냐면 E라고 하자. 자, 그래가지고요. 점 C하고 점 E를 지나는 직선 L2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이 점의 좌표를 먼저 또 구해줘야 되겠는데요. 그지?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찾을 거냐면 일단 이 원의 방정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L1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을 찾으면 되겠죠. 그지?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중심이 마이너스 1,4라고 했으니까 이 원의 방정식입니다. 자, x 플러스 1의 제곱, 자, y 빼기 4의 제곱은 반지름이 아까 5라고 그랬죠. 그래서 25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직선 L1하고 얘죠. 예, 교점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이 y 자리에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에 자, 요 y 자리에 어디 갔어? 이렇게 쏙 집어넣게 되면은요. 마이너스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제곱이 되거든. 근데 마이너스 3분의 4가 이 제곱에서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어떻게 돼요? 9분의 16이 되죠. 9분의 16이 되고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요. 자, 9분의, 자, 얘들아, 이거를 동류항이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자, 9분의 25에, 자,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럼 25 약분이 되고요. 자, 따라서 x 플러스 1의 제곱은 9가 돼서, 자, x 플러스 1은 3 또는 마3이 되겠죠. 그러면 x는요, 자, 2 또는 마4가 되는데, 우리가 찾는 점은 이제 얘기 때문에 2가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요 2라는 점은요, 자, 2,0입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찾으려고 하는 이 L2가, 요 L2가요. 자, 요 점하고 요 점을 지난다고 했거든. 지금 C가요, 0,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 L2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y는 기울기가 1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x, 자, 마이너스 2, 얘가 이제 L2가 된다라는 거죠. 됐니? 그래서 나에 들어가는 식이 L2입니다. 자, L2가 지금 y는요, 자, x 마이너스 2라고 했는데, 나에 들어가는 식을 문제에서 뭐라고 하자 했냐니까, gx라고 하자 했고, g알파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바로, 자, 우리 g 알파는 알파 빼기 2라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나중에 구해야 되는 거. 자, 이거 보시면은 이제 얘하고 얘입니다. 자, 밑줄을 좀 그어 놓죠. 요렇게.
자, 그리고 계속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까지 구했고요. 이제 나까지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다를 구해야 된다는 소리겠죠? 이 다가 뭐냐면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한 변의 길이를 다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은 거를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이 L2가요. 자, y는 자, x 빼기 2라고 구했고, 이 L1 밑에서 적을까요? Y는 얘가 마이너스 아까 3분의 4x 더하기 3분의 8이었죠. 요렇게 이제 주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계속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이제 빈칸을 찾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자, 이게 진짜 이제 정사각형이 되는지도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이게 사실은 이제 답은 다 나왔거든요. 이제 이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제 사각형 PQ 이렇게 있잖아요. 한 변의 길이만 구하면 됩니다. 한 변의 길이가, 지금 보니까는 이제 요 직선하고 요 직선 보이시죠? 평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자, 우리는 이제 이 점하고 이 점 사이 거리가 결국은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기 때문에, L3를 구한 다음에, 얘하고 평행선이니까요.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지? 근데 자, 우리는 이제 답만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이제 한번 읽어보자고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니까 이제 B하고 D에서 이 L2에 내린 수선의 발을 RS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A를 지나면서 L2의 평행한 직선을 L3라고 하자 했잖아요. 지금 다 생략되어 있는데 찾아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L3를 한번 찾아볼 건데, 자, 지금 A가 마이너스 1,4고요. 그리고 얘하고 평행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기울기는 1이 되겠죠. 그래서 y는요, 자, x 플러스 1, 자, 더하기 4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y는요, 자, x 플러스 5가 될 겁니다. 요 직선이. 자, 그럼 우리는요, 이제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이제 y는 이제 x 더하기 5이기 때문에, 자, 요 두 녀석이 지금 평행하지 않습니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죠. 자, 요 아이 한 위에 점 0,5에서요, 0,5에서, 자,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한 변의 길이가 나오죠. 한쪽으로 이항 한번 해봅시다. x 빼기 y, 자, 마이너스 2는요. 자, 그래서 이제 그 거리가 결국 한 변의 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한 변의 길이를 구하게 되면은, 자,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겠죠? 2에 자, 절대값. 자, 0,5를 집어넣으면 마7이고요. 그래서 이제 루트 2분의 7이 되는데, 요 값이 이제 알파다 이 소리입니다. 일단 정답부터 먼저 구해보죠, 여러분. 자, 그래서 문제가 뭐냐니까, 지금 쭉 내려가고 4분의 3의 F알파라고 했는데, 자, 아까 자, F알파가 뭐였었는지, 자, 아까 적어 놓으셨나요? 자, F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알파 더하기 3분의 8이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G알파가 아까 알파 마이너스 2였죠?
자, 그런데 지금 F알파 앞에 4분의 3이 곱해졌습니다. 그래서 4분의 3을 이제 곱하게 되면은, 자, 얘는 지워지겠네요. 그지? 자, 여기는, 자, 지금 마이너스 1로 바뀔 거고요. 마이너스 1로 바뀔 것이고, 자, 여기도 이제 4분의 3을 이제 곱하게 되면은 여러분 2가 되겠죠. 여기도 이제 요렇게 플러스 2로 이렇게 고쳐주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 둘을 어떻게 해라? 자, 빼라 이 말입니다. 그럼 4분의 3에 자, F알파 빼기 G알파는 빼면은 마이너스, 자, 어떻게 됩니까? 이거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가 되니까 요거 두 배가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의 두 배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알파가 구해놨죠? 여기 구해놨습니다. 그래서 자, 바로 대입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통분을 할까요? 마이너스 유리화를 합시다. 자, 2분의 7루트 2, 자, 플러스 2 곱하기 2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요, 4 빼기 7루트 2가 되어서, 자, 정답이 나오나요? 4 빼기 7루트 2. 정답이 일단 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지금 정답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자, 이 정사각형을 직접 우리가 그려보자. 직접 그려보자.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 이제 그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아까 기억나십니까? 자, 얘하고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보자. 자, 답은 나왔어요, 여러분. 자, 얘를 한 변으로 하는, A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이제 그렸었던 거. 그래서 요 빨간색 요 길이, 요 길이가 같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A를 이제 지나면서 이게 직선 L1을 이제 식을 구했고요. 그리고 우리 이 E라는 점을 찾아가지고 이 C하고 E를 지나는 직선을 찾았죠. 이렇게 찾았고. 자, 그리고 이제 A를 지나면서 이 직선하고 평행한 평행선을 또 찾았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두 평행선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했죠? 자, 그리고 이제 B하고 이 D에서, 이 B하고 D에서 이 L3하고 L2에 이제 수선의 발을 내렸다. 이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얘도 이렇게 수직인 관계가 되면서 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었어요. 자, 사각형을 만들고 보니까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모두 이 사각형 PQRS 위에 존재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정사각형이라는 것만 이제 증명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좀 전에 이 L3하고 L2 사이의 거리를 구했죠. 그 거리가 뭐였었냐면 얘였습니다. 보이시나요? 얘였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거리가 루트 2분의 7이라고 한다면 이 거리도 루트 2분의 7인지를 원래는 증명을 해 주셔야 돼요. 원래는. 그래서 이제 시간이 남았으니까 우리 한번 증명을 해보자고요. 자, 요 거리가 이제 루트 2분의 7인지 한번 증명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지금 B라는 이게 점의 좌표가 주어졌죠. 이 B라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0이라고 주어졌고, 자, D도 1,3이라고 주어졌거든요. 그리고 L3하고 평행하게, 자, 평행하게 평행선 한번 그어주시겠어요? 그러면 결국 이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습니까? 같죠? 그래서 쌤은요, 자, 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자, 요 길이를 구할 거예요, 여러분. 이 길이가 루트 2분의 7이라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럼 아까 우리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5라는 거를 아까 구했었고, 자, 이 마이너스 3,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1,3이죠. 1,3에서 요 직선까지 L3 구해놨기 때문에 요 직선까지의 거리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거리에서 요 거리를 빼잖아요. 그러면 요 거리가 나와요, 여러분. 요 거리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면은 이거 제곱이 나오겠죠? 그게 루트 2분의 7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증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